아이유, 제주 할망들에게 에르메스 선물, 폭싹, 전시회 의리 오른쪽 화살표 미친 센스, 엑 아포스트로피에스 이슈. 가수 겸 배우 아이유가 폭싹 속았수다 그림 전시회에 방문해 의리를 빛내며 센스 있는 선물까지 전달해 화제다. 지난 19일 넷플릭스 시리즈 폭싹 속았수다 관련한 그림을 그린 제주 그림 할망 작가들의 전시회에 아이유가 방문한 후기가 전해졌다. 앞서 아이유는 바쁜 상황 속에서도 제주 할망들을 만나 제주 그림 할망 작가님들 광례돌 애순이 약속 지키러 왔주게 라는 글과 함께 직접 방문해 전시회를 즐기는 모습을 공개해 화제가 됐다. 이와 관련 전시회 측은 애순은 제주로 돌아왔다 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전시회 측은 아이유에 대해 광례 또래 배역으로 약속을 지키러 왔다고 했다. 선을 그림 작업장은 농부에서 화가가 된 평균 연령 87세 할망들의 아지트이다 라며 조용히 전시를 보겠다던 애순이는 선물을 한 보따리 메고 산타처럼 등장했다 고 덧붙였다. 규칙대로 장갑을 낀 채 천천히 반려 그림 가방을 골랐다는 아이유. 그는 관식이를 그린 그림, 해바라기 그림 등을 섬세히 구경했고 할망들을 위해 직접 편지까지 준비해 건넸다고. 전시회 측은 아이유는 두 팔을 벌려 연대의 팔로 할머니들을 껴안았다. 약속을 지키고 다시 의리를 맺는 행위로 읽힌다. 그렇게 애순이는 그림 할망들의 앞길에 실크 주단보, 스카프를 깔고 어깨에 마법의 망토를 직접 메어주었다 는 글로 시선을 끈다. 특히 아이유가 직접 준비해 할망에게 매준 스카프는 명품 에르메스 스카프이기에 더욱 눈길을 끈다. 네티즌은 할망들의 그림을 정성스럽게 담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바쁠 텐데 의리까지. 파도파도 미담, 선물 센스도 너무 미쳤다. 어쩜 브랜드도 브랜드인데 찰떡인 꽃그림 스카프를 찾았을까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